네, 사랑하는 우리 개명교회 청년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좀 늦게 올리게 되는 점 죄송하고, 스윗모닝 끝날 때까지 앞으로 되도록이면 이런 일 없도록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장 3에서 5절입니다. 룻기 제가 대신 읽도록 할게요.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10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아멘. 지금 이 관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는 게 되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제 지금 보면 이스라엘 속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어떤 상실에 대해서 살펴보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상실이었냐면 베들레헴에 기근이 들었다. 이스라엘 전체가 엄청난 기근과 가뭄에 휩싸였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해 보이는데 조금만 더 깊이 있게 살펴보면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떤 거냐면 말씀을 한번 보면 지금 모압에 나아갔던 이유는 뭐냐면 음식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결국엔 안정적인 삶을 위해서 떠난 거예요. 아주 합리적인 판단이었다고 볼 수 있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데 그곳에서 버티고 서 있는다라는 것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두도 동의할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견딜 수 없는 상황, 견딜 수 없는 형편이 되게 되면 사람은 좀 떠날 궁리를 하게 되고 떠나죠. 실제로 또 그거 자체를 뭐 비판할 수 있다고 절대 생각하지, 글쎄요, 뭐 그게 비판하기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성경이 지금 그녀의 걸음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이제부터 좀 보는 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녀의 걸음은 살기 위해, 즉 얻기 위해 떠난 걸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녀가 주체적으로 떠났을 수도 있지만 일단은 가정의 구도를 좀 볼 때 남편이 데리고 나갔겠죠. 그러니까 지금 엘리멜렉이 좀 주도적으로 여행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생각할 땐. 엘리멜렉이 주도적으로 시작한 그 여정에서 엘리멜렉이 일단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압에 가서 무엇을 얻게 되었다 보다는 무엇을 잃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더 포커스를 두고 있는 걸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두 며느리를 얻었지만 두 아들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당시의 사회가 여성들에게는 좀 살아남기 힘든 상황이었다는 것과 또 여인들에게는 여인들이 경제적으로 유지되기 어려운 상황이었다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에 있었던 계대 결혼 문화나 어떤 고엘제도 같은 것들을 감안해 볼 때 이 시어머니로서의 나오미가 해줄 수 있는 일이 전혀 없다라는 것까지 좀 감안을 해볼 때요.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 그러니까 아들들이 죽고 남편이 죽고 그래서 여자 셋만 남게 되는 과정은 분명하게 상실의 과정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나오미가 거기에 가서 10여 년 동안 거주했는 동안 무엇을 잃기만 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나오미는 며느리도 얻었고 실제로 모압 평지에서 생각보다 많은 곡식들을 얻으면서 잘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녀의 삶에 대해서 상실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 즉 상실의 과정을 겪어내고 있는 사람이라고 묘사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점이 보여주고자 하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결국 이 사실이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 무언가가 없어서 떠났고, 결국 보세요. 밥을 얻기 위해 떠났지만 그들은 또 다른 것에서 상실을 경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저는 이게 보여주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우리의 인생에 좀 적용을 해보면 우리는 대부분 무언가를 얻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또 우리 인생에서 무언가를 얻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이 머물라고 정해주신 땅에서 벗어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삶 가운데 어떻게 구체적으로 막 발현되고 나타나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인지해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때로는요 정말 떠나지 말아야 될 때 떠나는 경우도 많고 자리를 지켜야 됨에도 떠나는 경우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판단하지 못하니까요. 근데 아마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건 이스라엘에 머무는 것이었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사사시대의 암흑과 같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원한 건 이곳에서 이스라엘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주시길 기대했겠죠. 왜냐하면 그 땅을 회복할 것도 하나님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것보다는 어떤 것을 택했냐면 그냥 지금 나오미의 가정은, 엘리멜렉의 가정은 쉽게 떠나는 길을 택했죠. 무엇을 위해서였냐면 밥을 얻기 위해고 살아남기 위해서 떠났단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였냐면 그곳에서 그들이 경험한 건 또 다른 상실이었다는 거죠. 무언가를 얻은 것 같은 인생을 하나님이 상실했다라고 설명합니다. 여러분들, 인생은 그런 것 같아요. 결국에 하나님 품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인생은 끝없는 상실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얻는 날도 있지만 여러분들 보면 너무나 잃어버리고 싶지 않았던 자녀들을 잃어버리고 남편을 잃어버리고 하는 그 상실의 과정을 겪게 되는 것들을 보게 돼요. 여러분들, 오늘 화요일인데 저는 여러분이 충분히 우리가 그럴 수 있는 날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쉽게 떠났고 또 머물라고 하신 장소에서 벗어났고 지정해 주신 구역을 벗어나는 어떤 우리의 욕심 혹은 우리가 채우고자 하는 다른 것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다른 것으로 채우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되었을 때 나오미의 가족이 경험하게 된 것은 그들은 돈을 얻었을 것이고 그들은 많은 어떤 곡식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그들이 어떤 것을 상실해 갔는가에 초점을 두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도 혹시 우리 마음에서 우리가 원하는 쾌락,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을 얻어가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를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그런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고, 그런 관점에서 한번 정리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인생을 바라보고 정돈하는 것이 매우 의미 있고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선 위치를 판단하고 나의 선 위치를 점검하고 과연 하나님이 머물라고 하고 있는 곳에 머물고 있는가, 나는 지금 어떤 것을 채우고 위해 달려가고 있는가, 그곳에서 혹시 나는 하나님이 없는 상실감을 경험하고 있지는 않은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어떤 것으로 채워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떤 것으로 채우고 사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 하나님, 우리가 혹시 또 우리의 인생을 허무한 것들과 헛된 것들로 채우고 있었다면 용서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가 하나님으로 채워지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